리첼의 기독교 해석에 대해서 관대한 나의 청정을 위한 서문. 의대생이 임상훈련의 신학적인 이슈에 관한 강의를 하기 위해 자신의 일을 포기한다면 누구나 그 같은 사실에 크게 놀랄 것입니다. 몇 가지 고려사항에 내가 이 걸음을 떼지 않도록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나는 칭송을 듣기는커녕 <clears throat> 자기 일이나 잘해 라는 분노의 소리와 함께 나 자신의 좁은 영역으로 다시 돌려보내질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신학 문제들에 관한 나의 지식이 신뢰할 만한 판단이 내리기는 너무나 흐리다는 사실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신학자들이 나의 추론과 판단 중에서 일부가 지나치게 성급하다는 식으로 나를 쉽게 비난할 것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신학자들은 자신의 학문 분야의 사상과 개념들 틈에서 살고 있으며 그들은 침입자의 불완전한 준비를 탐지하는 일에 있어서 의료인이 물리학의 영역에서 어떤 사이비가 드러내는 불가피한 결점들을 찾아낼 때만큼이나 재빠를 것입니다. 만약 전문적인 신학자들이 내가 지금 불안을 얼마나 느끼고 <clears throat> 있는지 알고 싶어 한다면 그들에게 의대로 와서 그 분야에서 자신의 운을 한번 시험해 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나는 미지의 영역으로 걸음을 떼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나 자신이 무가치한 삶만큼이나 <clears throat> 증오하고 두려워하는 오류 때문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나 자신과 타인들을 위해서 오류를 추방하고 명쾌한 것을 창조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나는 정의에도 그러니까 누구에게도 부당한 짓을 하지 않고 어떤 판단이든지 내리기 전에 반드시 먼저 귀를 기울이고 조사하고 싶은 욕망에도 움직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의 발밑의 견고한 기반을 포기하기로 결정한 종국적이면서도 대단히 중요한 이유는 바로 진리입니다. <clears throat> 시간이 시작된 이래로 어디에도 주의를 빼앗기지 않고 골똘히 먼 곳을 바라보는 시선을 가진 아이의 반짝이는 눈안이, 그리고 거칠게 갈망하는 뜨거운 불을 품고 있는 삶, 말하자면 일시적인 별들을 가득 품은 상태에서 회전하고 있는 천체 아래의 이 비참한 삶 속에 또 어디에도 주의를 빼앗기지 않고 골똘히 먼 것을 바라보고 있는 죽어가는 사람의 눈앞에 자리잡고 있는 그 진리 말입니다. 그 진리가 나에게 전성기에 이르기 전에 나의 전기를 버리라고, 내가 선택한 직업의 분야들에서 일하기를 포기하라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진리는 또 우리 모두가 자신의 일에 눈을 떼고 태양이 아득한 옛날부터 해온 대로 하루를 마무리하며 떨어지고 있는 서쪽을 바라볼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무지한 한 사람의 무소로서 나는 낯선 과학의 지성소로 들어가려 하다가 <clears throat> 다소 거칠게 그곳에서 나가달라는 소리를 듣게 되지 않을까 싶어 망설여집니다. 그럼에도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나는 적들로부터 환대를 기대합니다. 알브레히트 리첼의 기독교 해석에 대하여. 학식이 높은 어떤 남자의 영혼에 떨어진 정의의 불꽃 하나는 그 사람의 생명과 노력을 일깨우고 순화시키고 소진시키기에 충분하다. 그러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어떤 평화도 누리지 못하게 되고 평범한 학자들이 일상의 일을 처리하는 그런 미지근하거나 차가운 정신의 틀을 영원히 포기하지 않을 수 없게 된다. 니체. 세기들의 긴 행렬을 한술에 볼 수 있다면 세속적인 권력들의 발달과 부침의 역사 전반에 걸쳐서 다른 질서 속 가는 것처럼 보이는 이상한 인물들이 밝은 점들처럼 눈에 두드러질 것입니다. 진귀하고 거의 세속을 초월한 존재 같은 그들은 역사적인 조건과 겨우 이해될 정도로만 연결되며 기본적으로 인간의 새로운 종을 대표합니다. 세상이 그들을 낳는 것이 아니라 거꾸로 그들이 세상을 새로운 천국과 새로운 현실을 창조합니다. 그들의 가치들은 다르며 그들의 진리들은 새롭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반드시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그들을 기다려왔다는 것을, 그것도 오랫동안 기다렸다는 것을, 그리고 세계의 역사의 전개의 인과적인 순서가 들판을 갈아 씨앗을 받도록 준비해두거나 추수할 곡식을 여물게 해 놓은 것이 오직 그들을 위해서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세상이 자신들의 것인 양 세상에 오며 그들 자신을 그때까지 무수히 많은 위협들이 추구했던 어떤 목적의 화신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수많은 세기의 노동이 추구했던 목적이고 의미라는 것을, 그리고 지금 자신들이 이 목적의 실질적인 대표가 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세상에 소개하는 <clears throat> 사상과 자신을 동일시하고 있으며 그들은 그 사상이 영원할 뿐만 아니라 인간의 해석이 훼손할 수 있는 범위 그 너머에 있을 것이라고 느끼면서 그것을 끝까지 추구합니다. 그들은 곧 자신의 사상이며 자신의 시대의 정신들 사이에서 자유롭고 절대적이며 역사적인 분석의 대상도 되지 않습니다. 이유는 그들이 역사의 산물들을 그들의 존재의 조건으로 경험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활동의 목표로 그리고 그들과 세상을 연결하는 고리로 경험하기 때문이죠. 그들은 어떤 역사적인 토대로부터 진화하지 않았지만은 그들은 자신의 모든 우발적인 것으로부터 자유로우며 오직 자신의 사상의 건축물을 역사의 토대 위에 세우기 위해 왔다는 것을 본성 깊은 곳에서부터 알고 있습니다.
그런 한 인간이 바로 나사렛 예수였습니다. 그는 그것을 잘 알았으며 세상을 향해 그것을 선언하는 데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인간들의 위대한 정신들을 측정할 잣대를 가졌던 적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몇 세기 동안에 인간들은 그리스도가 신이냐, 신인이냐, 인간이냐 하는 문제를 놓고 열띤 논쟁을 벌였습니다. 중세는 그리스도의 인격에 관한 신약 성경의 모든 설명에 절대적인 신뢰를 보였습니다. 중세는 그리스도를 측정할 잣대를 기대하고 있었지요. 하나의 신은 은밀한 성질이고 신인은 더더욱 그러하며 인간은 그리스도와 절대로 같은 기준으로 잴 수 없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는 신인이거나 신이었으며 추가로 밝히는 것이 불가능한 어떤 성질이었습니다. 그러다 르네상스 이후에 현대적인 철학이 발달하는 동안에 상황이 근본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랜 세월을 내려오면서 모든 철학의 근본적인 문제가 된 인식론의 점진적으로 전반적인 정신작용에 반드시 필요한 어떤 개념을 정상적인 인간이라는 개념을 발달시켰던 것이지요. 분명히 정상적인 인간은 공적인 법이 인정하는 어떤 양은 아니고 암묵적인 인습의 산물, 그러니까 어디나 존재하면서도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그 무엇이지요. 모든 인식론적인 결과들은 은연중에 그런 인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파리 어느 지하 저장실에 지금 모든 측량 도구들의 기준이 되는 표준 미터가 보관되고 있듯이 과학적인 마인드를 가진 인간들의 머릿속의 탐지 불가능한 어떤 장소에 정상적인 인간의 기준이 <clears throat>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기준이 모든 과학적인 철학과 철학적인 결과를 측정하는 데 쓰이고 있지요. 현대인은 신약 성경의 설명을 더 이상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것으로 인정하지 않으며 오직 상대적으로만 신뢰할 수 있는 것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비판적인 학자들은 이런 식으로 판단하면서 그리스도의 위격을 건드리며 여기서 조금 자르고 저기서 조금 자르고 어떤 때는 은밀히 또 어떤 때는 공개적으로 그리고 순진함을 드러내며 그를 정상적인 인간이라는 기준으로 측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가 비판가들의 연구소의 교활하고 변덕스러운 메커니즘을 거치며 변화한 후에 반대편 끝에서 역사적인 예수라는 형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손에 과학자의 증류기를 든 사람은 정상적인 인간의 기준에 일치하도록 다듬어졌고 또 국제적인 소비를 위해 특허까지 받은 이 육체에 더 이상 관심이 없으며 그런 사람은 이 그리스도를 신으로 신인으로 혹은 인간으로 환영하기를 원하는지 여부를 결정하는 문제를 세상에 맡기고 있습니다. 인간 종중에서 게르만 변종은 특별한 감수성과 감정의 깊이로 유명합니다. 이 말은 하나의 전체로서의 게르만 민족에게 <clears throat> 적절할 수 있지만 살아생전의 성취를 인정받은 위대한 학자들은 예외입니다. 하나의 진리, 한 조각의 과학적인 지식이 학식 높은 사람들의 내면에 특별한 감정을 거의 일으키지 못한다는 사실은 정말로 놀라운 일입니다. 신을 하나의 물자체로, 그러니까 순전히 부정적이고 제한적인 개념으로 보았던 칸트가 어떻게 여전히 종교를 가질 수 있었으며 그 자신이 알 수 없는 하나의 물 자체로서 어떻게 이 부정적이고 제한적인 개념의 쓸쓸한 사막에 존재할 수 있었겠습니까? 세상의 윤리적인 목적을 성취하거나 즐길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존재하는 않는 때에 어떻게 분트가 그 목적의 열정을 쏟을 수 있습니까? 하르트만이 어떻게 윤리적인 행위를 하고자 하는 충동을 공허하고 감정을 느끼지 않는 무의식으로 돌릴 수 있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브레히트 리첼의 신이 인간에게 유익한 무엇인가를 하기를 원할 때마다 공식적인 경로들을 통과해야 할 때에 리첼이 어떻게 헌신적인 기독교인일 수 있습니까? 이와 비슷한 결론에 도달하려면 감수성이 터무니없을 만큼 부족해야 하고 가슴이 찔리는 느낌을 절대로 받아서는 안 됩니다. 아마 내가 언급한 학자들은 <clears throat> 과로로 힘들어하거나 자신들의 견해에 따라서 반드시 따를 감정의 높이와 깊이를 개인적으로 경험할 시간을 전혀 갖지 못하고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두려움과 <clears throat> 전율 때문에 자신의 견해를 끝까지 지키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진리를 끝까지 지키는 데 실패하는 사람은 그 진리의 결과를 탐지하는 데도 실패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어떤 진리의 내적 모순을 지각하는 것은 그 진리의 결과를 알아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대체로 그들의 사상에서 어떤 부조리나 변동이나 논리적인 결함을 탐지하는 데 멀리까지 볼 필요조차 없습니다. 리첼의 기독교를 이해하기를 원한다면 유명한 학자로 인정받는 인간들의 전형적인 특징인 감수성의 결여를 늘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와 그의 가르침에 대한 현대적인 해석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독창적인 것은 두말할 필요 없이 리첼의 해석입니다. 나는 리첼의 글을 연구하는 동안에 철학적인 가치를 지닌 내용을 너무나 많이 접하면서 진정으로 경탄했다는 점을 고백해야 합니다. 만약에 신학자들을 그들의 말을 근거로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리첼에게서 신학자들이 그리스도의 인간적인 인격에 관한 단순한 설교라고 부르는 것 외에는 어떤 <clears throat> 것도 발견할 것이라고 기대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리첼의 이론들은 간단하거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대신에 그 이론들은 극히 정교한 인식론을 형성하고 있죠. 그의 인식론은 순전히 칸트의 방식을 따르면서 전적으로 정상적인 인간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빈틈없고 설득력 있는 추론, 계몽주의의 철학적인 문제에 관한 깊은 지식, 그리고 루터주의의 견고한 토대 위에 칸트의 인식론을 논리적으로 크게 발달시킨 것이 그의 인식론의 두드러진 특징입니다. 모든 것이 우리 신학자들이 애써 숨기려 들었던 것들이죠. 예를 들면 최근에 프리드리히 테오도 피셔가 연구서에서 계몽주의의 지식에 대해서 논했을 때 기독교에 대해서 역사적인 관점을 갖고 있는 이론가들은 비난의 소리를 내기는커녕 오히려 그런 지식이 역사적인 관점과 전적으로 양립할 수 있다는 듯이 박수를 보냈습니다. 나는 2년 이상 신학자들의 말을 주의 깊게 듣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인격이라는 그들의 신비한 개념을 이해할 단서를 얻을 것이라는 희망에서 말입니다. 그러나 그런 노력은 헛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나는 인간적인 인격이 동기부여의 힘을 어디서 얻는지를 발견하려 노력했으나 그건 역시 소득이 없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인간적인 인격을 묘사하는 것은 분명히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어떤 이미지를 명쾌하게 제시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어떤 도덕적인 성격의 형성은 그 이미지를 높이 치켜든 결과를 이루어줘야 합니다. 그런 경우에 그리스도의 이미지는 우리가 지각하지 못하는 가운데 우리의 내면의 은밀한 일치의 효과를 낳거나 아니면 보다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그리스도를 모방하고 싶은 충동을 일으키는 본보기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옛날 사람들은 수세기 전에 이미 두 번째 방법을 이용하고 있었지요. 테세우스나 솔론이 아테네의 젊은이들에게 하나의 본보기로 치켜 세워지던 때가 그런 예이지요. 부처의 이미지가 힌두인 소년에게 주입되거나 신성한 탁발성이 소년들의 앞을 지나가지요. 로빈슨 크루소를 읽은 소년은 주인공에게 아주 강하게 사로잡힙니다. 그러면 소년의 행동은 그의 영웅의 행동에 결정적인 영향을 받지요. 이것은 흑인은 유럽인들의 중산모를 쓰고 장식 단추를 다는 것을 억제하지 못한다고 선언하는 자연의 법칙과 일치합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단순히 흉내내고자 하는 충동에 굴복하는 쪽을 택한다면 그 사람은 그냥 재미삼아 헤겔의 인격에 사로잡혀 머리를 숙인 채 깊은 생각에 빠져 돌아다니다가 마침내 절대적이고 <clears throat> 선험적인 어떤 존재, 그러니까 저절로 생겨나 본래부터 있었던 존재에 관한 이론들로 세상에 마법을 걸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인격에서도 시간과 해석의 측면에서 우리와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는 그리스도의 인격에서만큼 강한 동기부여의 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현대의 인격들에서는 그리스도에게서 느끼는 것보다도 훨씬 더 강한 동기부여의 힘을 발견할 수 있죠. 그렇다면 그리스도가 그렇게 특별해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리스도가 곧 동기부여의 힘이 되어야 한다고 하니 말입니다. 다른 본보기, 이를테면 바울이나 부처나 공자나 조로아스터는 그런 힘이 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도덕적인 가치들의 강력한 성격은 형이상학에서만 나옵니다. 왜냐하면 하르트만이 말하듯이 형이상학과 결별한 윤리는 서 있을 토대를 전혀 갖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만약에 우리가 그것을 한 사람의 인간으로 본다면 어떤 식으로든 그를 우리의 행동의 강력한 본보기로 여기는 것은 절대로 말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상을 향해 기독교 도덕의 필연성을 설득시키려고 노력하는 것은 절망적인 과제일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리첼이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성이라는 교리를 전제한다면 그 문제는 더 이상 기독교 윤리가 우선적으로 타당한 이유를 묻는 문제가 아니며 윤리적인 행동의 결정 유형이라기보다는 제한적인 문제로 축소됩니다. 여기서 나는 앞으로 더 나아가면서 그리스도의 인격이 지닌 감탄하지 않을 수 없는 성격이 기독교인의 도덕적인 행위에 귀감이 되고 있다는 리첼의 이론을 묘사할 생각입니다. 실존하는 모든 것, 즉 모든 인식 대상은 어떤 감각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런 감각들을 저장하는 것이 기억의 기능입니다. 기억은 언제든 우리를 위해서 실제로 일어났던 어떤 사건의 이미지를 재생할 수 있습니다. 기억 속의 이미지는 뚜렷이 구분되는 두 개의 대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대상은 원래의 사건의 이미지이고 두 번째 대상은 원래의 사건에 의해서 우리의 내면에서 일어난 감정의 이미지입니다. 따라서 기억의 첫 부분은 오직 순수한 사건의 이미지만을 포함하고 있지만 두 번째 부분은 그 사건이 우리의 내면에 불러일으킨 <clears throat> 감정의 종류가 무엇인지를, 말하자면 즐거움이었는지 혐오감이었는지를 말해줍니다. 기억 속 이미지의 이 두 번째 부분으로부터 우리가 그 사건에 부여하는 감정의 가치의 감정과 의견이 생겨나며 그 사건 자체는 순수하기 때문에 중립적입니다. 따라서 기억 속의 이미지는 순수한 사건에 대한 우리의 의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당연히 그 의견에는 가치의 감각이 결합되어 있죠. 무엇이든 감각이 미리 존재하지 않고는 절대로 지성이 존재하지 못한다는 권위 있는 견해에 따라 우리는 자신이 경험하는 모든 감정의 원인을 외부 자극에서 찾는 데 익숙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감정과 외부의 물질적인 사건을 연결시키며 그 감정과 어떤 순수한 감각을 동일시하는 일이 쉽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이 연결이 실제로 존재할 것이지만 일부 경우에 그 연결이 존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마 우리는 종교의 문제에서 그런 오류를 특히 쉽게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나는 이 문제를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명쾌하게 밝힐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시대에 어떤 순간들의 천사가 베데스다 연못에서 물을 휘젓곤 한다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언젠가 천사가 실제로 그 물을 휘저었고 그때 누군가 이 사건을 목격했다고 가정하죠. 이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기억하는 대로 그 사건의 이미지를 전달했습니다. 이 지점에서 그의 기억에 있는 이미지는 그를 만난 사람들의 머리로 넘어가고 그 사람들 그 이미지에 천사의 등장이 관습적으로 부여했던 가치의 감정을 결합시킵니다. 이제 물이 다시 그 사람들의 기억에 있는 이미지와 똑같은 위쪽으로 뽀글뽀글 거품을 일으키고 그러면 그들은 맨 먼저 그 이야기를 들려줬던 남자가 그들에게 전달했던 가치의 감각을 그 사건과 필연적으로 연결시킵니다. 그러나 생생한 상상력을 물려받은 그들은 단순히 주관적인 어떤 감정과 물질적인 어떤 자극에 의해 일어난 감각을 혼동하게 됩니다. 그러나 모든 감각은 우리의 밖에서 일어나는 어떤 실제 사건에 비롯되며 우리는 그 사건과 감각을 연결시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사람들은 어떤 천사가 실제로 물을 휘저었으며 천사의 등장이 그들의 내면에 이런 감각 또는 감정을 일으켰다고 믿습니다. 따라서 감정에 근거한 천상화 환상은 과거에 느꼈던 감정, 그러니까 지금은 단순히 기억되고 있는 어떤 감정과 객관적인 원인들에 의해서 일어났던 실제 감정을 <clears throat> 무의식적으로 혼동한 데서 비롯됩니다. 이것이 리첼이 종교적인 성격의 대상들, 특히 소위 많은 경건파들이 주장하는 신비의 융합, 즉 신이나 그리스도와 인간 사이의 직접적인 관계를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복음서 저자들은 자신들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는 것들의 이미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미 말한 바와 같이 전달되고 있는 것은 단순히 순수하고 분화되지 않은 이미지이지만 그 이미지는 인간 종에게 주입된 가치의 감각과 밀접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clears throat> 어느 남자가 지금 자신이 기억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행위와 일치하는 기독교인다운 어떤 행위를 실행한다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가 동기를 부여한 그 행위를 하는 순간에 복음서 저자들이 원래 그의 내면에 주입했던 가치의 감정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감정이 그가 순수한 어떤 감각을 경험하고 있다고 믿도록 속이고 <clears throat> 그러면 그는 엉뚱하게도 이 감각이 그의 밖에 있는 객관적인 원인, 즉 그리스도의 실질적인 영향력의 결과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말하자면 <clears throat> 그가 그리스도가 객관적이고 물질적인 어떤 형태로 직접 그의 옆에 서서 그와 진정하고 실질적인 관계를 맺고 있다고 믿게 된다는 뜻입니다. 똑같은 과정은 인간과 신 사이에 존재하는 것으로 여겨지는 직접적인 관계도 설명해 줍니다. 따라서 리첼은 계몽주의자거나 주관적인 지식을 부정하며 그 결과 당연히 신비의 영역까지 말하자면 중세의 모든 신비주의가 초점을 맞췄고 또 계몽되고 문명화된 우리 시대까지도 그것만 아니었다면 나무랄 데가 하나도 없고 또 제대로 사고했을 사람들이 머리와 가슴 속에서 추구해왔던 대상까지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리첼은 이런 부정적인 태도를 고수하지 않고 오히려 주관적인 감정이라는 토대 위에다가 자신의 윤리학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가 이 일을 얼마나 교활하게 처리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는 신과 인간의 관계에 대해서 지금까지 경건주의 집단에서 쓰고 있는 어휘를 그대로 사용하면서도 긴장이나 오해를 조금도 불러일으키지 않습니다. 당연히 이 같은 사실은 리첼의 이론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데 결코 작지 않은 장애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비신학자에게 철두철미한 <clears throat> 리첼 학파의 토론이 모순과 모함의 덩어리처럼 보이는 이유입니다. 물론 어떤 신학도 이 점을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 신학자들이 동원하는 전문적인 용어가 너무나 난해하고 오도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교육을 받은 사람들조차도 종교적인 윤리적인 동기 같은 표현의 의미를 상징적 또는 마법적인 차원에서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성을 버려야 한다는 점을 꼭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리첼 학파의 건축물이 계속 똑같은 옛 이름으로 불리는 어떤 사상 위에 세워질 때 사람들은 그냥 놀라움에 입을 떡 벌린 채 믿기 어려운 장면을 인내심 있게 참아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에 사람들은 아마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도무지 모르겠어. 리첼의 윤리학의 토대는 그가 계몽주의를 반박하는 것과 똑같은 인식론적인 바탕에서 나옵니다. 소위 경건주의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신과 직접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 신이 가까이 있다는 사실과 그 같은 사실이 일으키는 힘이 나로 하여금 신의 의지에 맞춰 행동하도록, 말하자면 도덕적으로 행동하도록 만든다. 앞에 언급한 것들을 근거로 리첼은 신비의 융합을 주관적인 가치의 감정과 <clears throat> 객관적으로 결정되는 어떤 감각을 혼동한 결과로 설명하면서 그런 관계의 직접적인 본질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리틀은 자신의 윤리학의 토대를 전적으로 종잡 없는 이성과 <clears throat> 감각 인지력의 범위 안에서 발달시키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능동적이고 의식적인 감각의 영역이 아닌 다른 곳에서는 인간이 다른 인간의 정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증명하지 못한다. 정확히 말하면 어떤 사람이 타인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 사람이 행성한 자극이 상대방에게 받아들여져서 의식의 영역 안에서 처리될 때뿐입니다. 사실 인간의 의식이 감각, 지각력 또는 의식적인 감각의 영역 밖에서 영향을 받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리첼에 따르면 의식적인 감각을 통하지 않고 사람의 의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이 이론에 의해 과학이 오래전에 확립한 소위 최면 후 암시의 가능성은 불가능한 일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사람은 의식의 전체 내용을 의식적인 감각, 감각적인 지각력의 영역에서 끌어냅니다.
냅니다. 따라서 사람은 또한 도덕적인 행위에 필요한 모든 동기부여를 의식적인 감각을 통해서, 달리 표현하면 다른 인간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얻습니다. 우리가 타인들로부터 받는 메시지는 기억에서 끌어내어진 어떤 이미지입니다. 이미 설명한 바와 같이 이 이미지는 소통되고 있는 것에 관한 생각과 우리가 그 생각에 부여하는 가치의 감정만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에 부여하는 가치의 크기에 따라 그 생각은 우리에게 행동할 동기를 부여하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주관적인 가치 감정이 원래 중립적이고 수동적인 이 생각에 동기부여와 유효성을, 따라서 실체의 힘을 부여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단순히 수동적인 어떤 생각의 존재와 현실성을 부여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정신적인 실체를 느끼지만 이 실체는 어떤 동기부여에 의해서 결정되고 이 동기부여의 현실성은 우리가 거기에 부여하는 가치의 감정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가치 감정의 실체는 그 토대를 자긍심의 실체에 두고 있습니다. 니체는 다소 더 복잡한 이 사상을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정신적인 실체가 수반되는 존엄은 이 세상에서 소중하고 효율적인 하나의 존재로서 우리의 실체에 도움이 되는 모든 것들의 실체를 인식할 충분한 근거가 된다. 음.